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어, 난을 오늘 또 세일한 금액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생긴 난은 스카브링구입니다. 스카브링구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얘들이 칠만 원에 들어왔었어요. 칠만 원에 나갔습니다. 또 그렇게 막 다 나가고 세 개 남았는데 스카브링구 오만 구천 원 하겠습니다. 오만 구천 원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또 이렇게 얘는 꽃이 이제 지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연두색으로 폈다가 지금 지면서 살짝 노랑이 되었어요. 스카브링구 향이 아주 진하게 납니다. 이렇게 생겼고 자구가 이렇게 노란 노란 금색으로 돼도 이게 죽은 게 아닙니다. 단단해요. 단단해서 물러지기 전에는 놔둬야 됩니다. 살아있는 자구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오만 구천 원. 오늘 영상 보신 분 오만 구천 원에 스카브링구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또 부시디네마 이렇게 생겼어요. 부시디네마가 꽃이 지금 졌어요. 꽃이 지고 꽃은 진짜 이 원종이라서 향이 진짜 진했거든요. 엄청 진했어요. 향이. 꽃은 조금 작아도 이렇게 새촉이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여기 신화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도 신화가 잘 나와요. 얘는 파격 세일입니다. 삼만 원짜리 원래 삼만 이천 원 했었어요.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이만 원. 부시디네마 원종. 부시디네마 원종이거든요. 이렇게 이만 원에 지금 데려가세요. 이만 원. 얘는 이만 원에 안 나옵니다. 아예 안 나옵니다. 삼만 이천짜리였어요. 부시디네마 원종 밖에 몇 개 있어요. 그리고 어, 너도풍란은 보여드립니다. 너도풍란 꽃대 두 개씩 이렇게 있고 얘는 일만 원짜리 있다고 보여드리고요. 향이 아주 아주 향, 향기로운 향이 나죠. 화장품 향이 납니다. 너도풍란 일만 원이고 어, 여기 부사환 이만 삼천 원짜리 한 개 있습니다. 부사환, 아 부사환 두 개, 두 개 있습니다. 꽃이 한들한들 얘가 너무 꽃이 예뻐서 인기 있었는데 얘는 또 뭐 있으면서 계속 이쪽에 또 꽃 하나 또 더 맺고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맺고 있죠. 이렇게 맺고 있고. 근데 부사환 여기도 하나씩 에, 부사환이 요게 만 구천 원입니다. 이만 삼천 원짜리 만 구천 원. 부사환 촉. 어, 신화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얘도, 얘는 아직 꽃이 달려 있어서 조금씩 이제 나오고 있는데, 키가 얘가 커요. 얘가 키가 크고 얘는 밥이 조금 더 많고 만 구천 원이고요. 부사환 꽃이 한들한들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향도 은은하게 나고 있고요. 부사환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상관왕 몇 개 있는데 밖에 있는데요. 아직도 꽃이 뭐 이렇게 이렇게 맺고 있네요. 여기도 꽃이 진짜 오래 가고 잎도 예쁘죠. 상관왕도 여기 이만 삼천 원짜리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이고 <clears throat> 어, 밖에 또 작은 것도 있어요. 좀 작은 거 만 팔천 원짜리는 또 더 싸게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보다 키가 작아요. 만 팔천 원짜리가 있는데 만 육천 원? 이거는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작은 거는. 그래도 할인을 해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좀 물건을, 꽃, 난들을 좀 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단정학 있죠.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죠. 새촉이 신화가. 얘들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도 예쁘게 나오고 있죠. 삼만 원짜리도 있는데 이만 오천 원 단정학. 신화가 나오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완전 이렇게 윤도 납니다. 윤기도 나고요. 되게 예쁘게 나와요. 꽃이 피면 향기가 진하죠. 이렇게 단정학이었고요. 예삐. 예삐가 계속 꽃을 맺고 있어요. 지금 몇 달째. 몇 달째 꽃이 지금 이렇게 삼 개월 계속 이렇게 있는데 촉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만 이천 원 예삐. 어, 네 개인강 있습니다. 네 개인강 다섯 개? 네 개? 이렇게. 어, 자구도 많고요. 만 이천 원. 꽃도 너무 향기롭고 예, 예쁩니다. 그리고 장미석곡 한 개 있고요. 장미석곡. 장미석곡은 사만 이천 원. 장미석곡이고요. 식용석곡 제가 십만 원짜리는 다 나가고, 여기 얘들도 십만 원에 들어온 건데, 제가 여기 지난번에 칠만 원 하다가 지금 육만 원. 야, 얘는 칠만 원 받아야 됩니다. 얘는 밥이 좀 더 많아요. 밥도 많고 이렇게 밥 많죠. 얘는 칠만 오천 원 하던 거 칠만 원으로 십만 원짜리예요.
다 십만 원짜리인데 얘는 육만 원. 꽃이 윤기가 납니다. 향이 좋아요. 식용석곡. 이렇게 자구도 괜찮고요. 뿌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가 나오더니 다 흰색으로 되더라고요. 식용석곡은 제가 키워보니까 뿌리가 나오더니 조금 있으면 흰색으로 이렇게 바뀌어요. 칠만 원, 육만 원이고요. 식용석곡 여기 더 있습니다. 어, 얘도 칠만 원 하던 거 십만 원 들어온 거예요. 칠만 원이고 제가 오만 원에 드립니다. 오만 원. 얘도 오만 원, 얘도 오만 원. 얘는 밑에 뿌리가 살짝 건들건들하고, 어, 얘는 살짝 이제, 어, 자구가 수명을 요쪽에는 다 하려고 해요. 요 두 개는. 얘도 오만 원. 이쪽에는 다 싱싱합니다. 오만 원이고요. 식용석곡 조금 밥이 적은 애들이 같이 들어와서 오만 원에 드리고요. 꽃은 얘는 아직 있고 꽃도 지려고 해요. 지려고 하고 있고, 좀 내려서 볼까? 요렇게 자구는 괜찮아요. 뿌리가 다 이렇게 흰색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오만 원 두 개 있고, 또 제가 키우던 것도 몇 개 밖에 있긴 합니다. 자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무늬 막실라리아, 무늬 막실라리아. 이게 진짜로 저한테 들어올 땐 삼만 삼천 원 조금 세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밥이 엄청 많아서 밥이 반, 반일 때 이만 오천 원 했는데 지금 제가 어디 잠깐 이, 삼 일, 어, 며칠 비우려고 지금 이렇게. 무늬 막실라리아 이만 오천 원. 엄청 밥 많거든요. 무겁고 위로 위로 올라가서 밥이 엄청 많아요. 꽃도 많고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이만 오천 원. 무늬 막실라리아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아주 싸게 내요. 무늬가 내, 되게 예뻐요. 엄청 예쁘고 밥도 많고요. 향기도 아주 아주 진합니다. 무늬 막실라리아 이만 오천 원이면 많이 할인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마리송 하나 있는데, 마리송, 마리송은 꽃이 크고 향기롭습니다. 꽃색도 세네 가지로 꽃색도 많고요. 여러 가지 섞여서 나오는 거죠. 여기 새, 어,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 제가 신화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신화가 요렇게 나왔어요. 신화가 나왔고, 여기 하나는, 하나 신화는 제가 여기 여기 나오다가 이렇게 들고 살피다가 여기 신화가 부러졌어요. 신화는 부러졌는데 아마 요 옆에서 다시 나올 겁니다. 초기 마리송, 마리송 밥은 많아요. 요렇게 생겼어요. 삼만 오천 원 하는 거 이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마리송 이만 육천 원. 밥은 괜찮습니다. 신화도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카톨레아 노랑 몇 개 데려왔는데, 어, 보시면 여기 신화가 이렇게 나오, 나왔고요. 잘 안 보이나? 여기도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기도 하고 나오고 있고 옆에 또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도 나오고 있고, 안 보이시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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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나오고 있고 여기도 다들 나오고 있거든요. 신화가 여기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밥도 많고요. 카톨레아 노랑이 이렇게 밥이 많아요. 얘도 밥 많습니다. 신화 나와 있고 여기 노랑색이 향기도 있고요. 이쁘거든요. 꽃이 카톨레아 노랑 이렇게 이만 오천 원 하는 거 만 이천 원. 이 글자가 지워졌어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어, 데려가세요. 신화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신화 나오려고 또 자리 잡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신화. 그리고 여기 시크릿러브, 카톨레아 시크릿러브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보실래요? 얘도 지금 제가 한참 키워서 신화 요래 나왔죠? 이렇게 여기도 카톨레아 시크릿러브 꽃 되게 예쁘고 향기로운데 흰색의 분홍점인가? 빨강점? 하여튼 시크릿러브 꽃이 이뻐요. 이렇게 신화가 나오고 있고 밥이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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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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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날 뻔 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려다가 여기도 시크릿러브는 이렇게 합니다. 세 개 남았습니다. 삼만 원짜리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드리고요. 신화는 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엽 이렇게 한 개 이렇게 지키고 있고요. 어, 단봉석곡, 단봉석곡이 이렇게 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응팡 꽃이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어요. 한 개 응팡 굴피. 그리고 어, 아노스몸 알바가 두 개 있습니다. 꽃이 진짜 오래 가더니 이제 지려고 해요. 아노스몸 알바. 이렇게 신화는 아주 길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꽃이 방금 떨어졌어요. 여기서 <laughs> 방금 떨어졌는데 이렇게 두 개가 지키고 있고요. 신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오만 육천 원짜리 사만 구천 원 드린다고 했는데, 여기 또 대만 향란, 대만 향란도 예쁘게 자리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어, 지네발이랑, 아, 지네발 꽃이 이제 피려고 하고 있어요. 로즈대시, 로드대시 나무분 하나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나무분 있고, 프리물리눔 한 개 있을 거, 있습니다. 프리물리눔 한 개 있고, 어, 시경 여기도 제가 키우는 게 하나 있네. 있고요. 원종허접 이렇게 남아 있고요. 원종허접. 실레라니아 여기 촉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이칼라랑 오로라 한 개 있고요. 오로라 하나 있고, 디네마 이렇게 있고요. 세로누아랑 단봉석곡 여기도 있네. 단봉석곡, 단봉석곡이고, 어, 여기 샤리베이비랑, 아, 설화, 아, 설화도 지금 꽃이 지고 있는데, 설화도 어, 연락 주시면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설화, 설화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운메리, 다운메리 이렇게 있고요. 다운메리. 아, 오늘 그린호네 이거 보여드린댔는데 깜빡했어요. 뿌리가 잘 나오고 있죠. 신화도 아주 많이 나와. 밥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밥이 이렇게. 얘가 이만 육천 원 하던 건데 지금 제가 육 개월 이상 키웠어요. 그래서 얘도 이만 육천 원에 나가던 건데 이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이천 원. 근데 밥은 배로 많아졌어요. 그리고 얘는 삼각형으로 보라색 꽃이 피는데 향이 아주 진해요.
이만 이천 원. 제가 계속 이만 육천 원에 했었는데 여기 신화도 또 나오고 있고요. 계속 나오고 있어. 신화가 여기 여기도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고 계속적으로 밥이 많아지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고 있고. 어, 그린 호넷입니다. 그린 호넷. 그리고 예삐도 있고 여기 홍매스꽃도 있는데, 아, 이쪽에 또 여기 잔잔한 난들 있고요. 여기 어, 옥건강이랑 얘네들 있고요. 은성관, 어, 조일전 한 개 있네요. 조일전 하나 있습니다. 금누가 이거 금, 금황 금누각이고, 이거는 뭐지, 금황, 금황이가 금유황, 금유황, 금유황이고요. 여기 얘네들 햇빛을 많이 봐서 이런지 색깔이 이게 탄 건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색깔이 변색이 오네요. 이게 변이가 오면 비싸지는 것 같은데. <laughs> 얘는 탄 거고요. 얘는 탔는 거고, 얘는 변이가 온 것 같아요. 이게 이름이 뭐지? 이름이 아이고 안 빠지네. 해왕환, 해왕환이거든요. 얘는 탄 게 아닌 것 같은데 변이 햇빛을 봐서 그런 것 같은데 햇빛 보기에 따라 변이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뿌리가 엄청 좋죠. 해왕환이고 얘는 부용이랑 여러가지 있습니다. 단자가 여기 있고 포켓누브 이렇게 있고요. 저기 어, 리틀선도 하나 있습니다. 리틀선. 리틀선이 얘가 리틀선 얘는 사만 오천 원 하던 건데 밥이 꽃이 엄청 나왔었어요. 얘가 꽃 이거 줄기마다 꽃이 다 나왔었어. 얘도 문자 주시면 싸게 드리겠습니다. 여기 너도폭만 있고, 아, 나나 나나 꽃이 다 지고요. 이제 초기 나와서 꽉 이거 비잡을 정도예요. 완전 터질 정도입니다. 나나 나나도 싸게 드릴 겁니다. 나나도 문자 주시면 할인해 드리고요. 아, 미니 미니 호접 있고요. 죽엽석곡 하나 있습니다. 죽엽석곡 죽엽석곡 이렇게 있고요. 하나 있고 미니 호접 있고요. 이렇게 오늘 예쁜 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시크릿 러브, 카틀레 노랑 이렇게 하고 식용석곡이랑 식용석곡 있고 무늬 막실라리아, 예삐, 상관왕, 부시환, 부사환, 부사환 있고 한들한들 부사환, 부시디네마, 부시디네마 원종 아주 싸게 싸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단정학, 단정학이랑 단정학 너무 예뻐요. 그리고 스카브링구, 스카브링구예요. 이렇게 하고 이제 식용석곡, 얘는 아직 꽃이 안 폈습니다. 꽃도 되게 오래 가요. 음, 장미석곡 하나 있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감사합니다.